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미스타리TV 미스타리.
<laughs> 미스터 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오랜만에 동부지중해 구글 버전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꼭 저희와 함께 할 수 없는 크루즈 개별 여행객들을 위해서 이제 또 이렇게 새롭게 좀 준비를 했고요. 우리 서부지중해 크루즈 같은 경우도 이 구글로 보는 법 해가지고 굉장히 반응이 좋고, 우리 이제 일반 여행객들보다는 또 이 업계에 계신 <laughs> 업자분들이 아주 좋은 자료로서 이렇게 참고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많고요.
네네. <laughs> 네. 네네.
그래서 나름대로 그런 식으로 또 저희가 업에 또 지대한 영향까지는 아니지만 아주 미세하지만 <laughs> 미비하지만 그런 또 좋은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laughs> 네네.
예전에 우리가 뭐 베니스, 그 다음에 산토리니 미코노스, 그 다음에 또 어디더라, 그죠?
음.
아테네 정도는 우리가 기존에 구글 버전으로 이렇게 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고, 우리가 이제 코로나 이후에 이제 동부지중해 크루즈 갔다 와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일부 지역, 몇 지역을 또 보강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음. 네.
자, 우리 새로운 슬로건, 우리 미스타리TV는 기획부터 인솔까지 크루즈 여행을 모든 것을 저희가 다 이렇게 진행한다라는 거 늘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얘기 안 된 부분이죠.
네, 네네. 회사의 슬로건을 저는 방금 알았네요.
<laughs> 네네네.
아,
그래서 다른 여행사의 차별점, 우리가 기획부터 인솔까지, 예, 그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음. 네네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 지난 또 우리 동부지중해 출장 관련 영상도 있지만 그런 부분들을 좀 이제 우리가 또 반추한다, 뭐 소회한다 라는 개념으로 공부한다 생각해보고 한번 구글을 오랜만에 좀 켰고요. 자, 우리가 이번에는 좀 특이사항이, 예전에는 우리가 이제 베네치아에서, 그죠? 예, 이탈리아 수상도시 베네치아에서 이제 동부지중해 보통 이렇게 출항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먼저 조금 그렇게 설명할게요.
네네네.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베네치아의 또 장점 아닌 장점 같은 경우는 이 공항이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죠. 그죠?
네네.
유명한 마르코폴로 공항이, 그래서 베네치아의 우리 그 본토인 메스트레 지역과 흔히 우리 얘기하는 수상도시인 베네치아, 이제 수상도시 섬 베네치아 200개의 섬들이 400개의 다리들로, 이런 멘트들도 우리 공부 하나도 안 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줄줄줄 하는 것이 우리의 사실 경쟁력인데, 그죠? 자, 어쨌든 산타루치아 항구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 산타루치아 여기 있죠. 자, 어쨌든 간에 자유의 다리를 건너서 본토 베네치아에 보통 숙소를 잡는 것을 좀 권장드립니다. 비용 차이도 크고.
그래서 여기 역 앞에서 이렇게 간단한 버스만 타더라도 보시다시피 공항 가는 길이 시골이기 때문에 한 20분 정도면 여느 유럽의 도시와는 달리 공항 가는 데 있어서는 시간이 많이 할애되거나 부담이 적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베니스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우리가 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최근에 코로나 이후에 우리 어디 어디 이제 동부지중해 출발을 항구를 많이 이제 됐었죠.
지금 코로나 이후에는 지금 마르게라나 아니면 트리에스테에서 지금 출항을 다 하고 있죠.
그죠?
동부지중해 같은 경우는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실제적으로 예전 영상에도 설명드렸는데, 이 자유의 다리를 건너온 모든 차량, 버스, 자가용 할 거 없이 개별 자동차들은 이 트롱게토라는 지역의 이 parking place, 이 장소에 다 버스를 저기를 하고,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크루즈 터미널이 기존에 여기에 크루즈들이 많이 정박했죠. 그죠?
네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환경 문제나 정부와의 어떤 그런 문제들, 그 다음에 특히 석호, 산호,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얘기들도 참 30분 할 거리들이 많은데 참 재밌는 내용이 많은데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네네.
그래서 우리 미스터 최 얘기처럼 여기 크루즈가 하나 보이는데요. 여기가 이제 마르게라라는 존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여기서 정박하던 것들이 여기로 이제 좀 옮겨졌고, 그 다음에 트리에스테 같은 경우는 우리가 버스로 어느 정도 걸렸죠?
일단은 한 2시간 정도는 잡아야 되죠, 지금. 네.
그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트리에스테는 여기 위치하고 있는데, 사실 이탈리아지만 제일 끝쪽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 바로 옆에가 어디죠?
네네. 슬로베니아가 있고, 예, 예.
그죠? 요 이제 노란 선이 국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장 가까운 거리가 슬로베니아까지 10km 정도라고 하고요. 요 슬로베니아를 넘어가면 크로아티아까지는 30km래요. 쉽게 얘기하면 베니스보다 더 먼데, 어쨌든 여러 가지 사정상 트리에스테에서 출항을 그렇게 하게 되었었고요.
네네네. 음.
우리는 이번에 트리에스테에서 그렇게 출발을 했었죠.
트리에스테에서 출발했죠.
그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베네치아에 들어오시는 분들, 크루즈를 개별적으로 오시기 위해서는 이 마르코폴로 공항에 대부분 내릴 테고요. 여기 보시면 트레비소라는 또 공항이 있긴 있습니다. 많이 그렇게 쓰진 않는데 이태리 국내선 위주. 근데 트리에스테도 공항이 이렇게 있기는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근데 공항하고 거리가 한 40분 정도, 약간 이제 좀 시내하고는 먼 거리인데, 트리에스테는 그래도 이제 독일 항공이나 일부 항공사들이 또 이렇게 가니까, 그래서 유럽 내에 계시다가 오시는 경우 마르코폴로 베니스나 혹은 트리에스테도 이렇게 스케줄을, 루트를 잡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좀 생각이 들고요.
음. 네네.
그래서 현재까지는 가장 큰 변화가 MS6 크루즈도 그렇고 이제 코스타 크루즈도 그렇고 마르게라에서 이렇게 이제 출항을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일단은 사실 내년에 조금 돼봐야 이제 좀 많을 것 같긴 한데 현재로는 지금 이제 정박을 마르게라에 해두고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그 수속 같은 경우는 이제 베니스에서 다 받고 베니스에서 이제 배를 타고 이제 수속을 하고 그리고 이제 짐은 차로 이렇게 옮기는 약간 이제 그런 형태로 지금 좀 운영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일단은 동부지중해 같은 경우는 본격적으로 좀 개시되는 시기가 이제 5월 정도부터이기 때문에 일단 그 사이에 좀 어떤 또 시스템적인 변화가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네네. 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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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음.
최근에 저희가 이제 10월, 우리 언제고 9월 갔다 왔나요?
10월.
10월 다녀오고 11월에 다녀오신 동료분 말씀으로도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기존 크루즈 터미널에서 수속을 하고 배버스를 이용해서 여기는 모든 운송수단이 배니까 와서 탑승 수속을 했고 짐은 육로로 차량으로.
네네.
그래서 마르게라는 사실 또 베네치아 아까 메스트레 쪽하고 이렇게 멀지가 않기 때문에 사실 시간적으로는 좀 나을 수도 있어요.
네네.
그죠?
그죠.
근데 이번에 우리가 이제 트리에스테 같은 경우는 거리가 좀 멀어가지고 이리저리 조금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자, 일단 트리에스테에 대해서는 우리 미스체가 또 간단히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네. 아, 네네. 이게 사실 트리에스테는 저희가 이제 승선을 하지만 이제 투어할 계획은 없었다 보니까 사실 뭐 따로 뭐 미리 알아보거나 뭐 그랬던 지역은 아니고 그리고 저희도 이제 사실 뭐 그러니까 저희도가 아니라 이제 저 같은 경우도 그냥 이번에 처음, 예, 처음 이제 그 내렸던 곳인데 이게 사실 예, 본의 아니게 사고 때문에 잠깐 트리에스테에 예, 머물게 됐는데 그 일단은 좀 인상적인 게 이제 그 메인 그 항구가 바로 이 광장을 이제 바로 볼 수 있는 예, 이 광장에서 보면은 배가 바로 보여요 뒤에.
네네. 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한국은, 예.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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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네.
굉장히 좀 독특한 광장 자체도 크고 그리고 이제 보면 스타일 자체가 그 약간 좀 일반적인 그러니까 이탈리아 항구 느낌하고는 좀 달라요.
네. 네. 맞아요.
약간 좀 건물 자체도 약간 동유럽풍 느낌의 약간 좀 그런 특유의 되게 좀 독특한 분위기의 느낌이 있었고 이 앞에 보이는 게 시청사고 이게 시계탑인데 이 앞에 분수대가 엄청 유명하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이 분수대가 이제 네 개의 이제 그런 조각상들이 있는데 그 네 개의 대륙을 상징한다고 하고 사실 이거 다 갔다 와서 알아본 거예요.
네네. 네.
이게 네 개의 대륙을 상징한다고 하고 이게 1750년대인가 이제 그때 이제 만들었는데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호주가 발견되기 전이라서 네 개의 대륙을 상징한다고 하고 사실 여기서 저는 이제 그 커피 한 잔을 하려고 했는데 기차 시간 때문에 못 했거든요.
<laughs> 네. 네네. 네네네. 네. 네네.
근데 나중에 이게 엄청 알아보니까 이게 엄청 후회되더라고요. 한 잔 먹었어야 되는데 이게 사실 트리에스테가 이제 커피의 본고장으로 굉장히 유명하고요.
네네네. 네네.
사실 뭐 여기서 탄생한 이제 커피 브랜드가 되게 유명한 일리가 있고요.
그렇죠.
예, 이게 예, 일리 커피가 이제 여기서 탄생을 했고 지금도 이제 본사랑 공장은 다 이제 요 트리에스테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일리 커피. 네. 네네네.
그리고 그 이제 그 커피 자체가 트리에스테는 이제 그 단순 음료가 아니라 그러니까 트리에스테의 문화의 정수라고 불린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문화의 정수를 한 잔 하고 왔어야 되는데 기차 시간 때문에 예, 못 타고 왔던 이제 뭐 그런 장소라고 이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경황이 없었죠.
그죠?
그게 사실 미리 다 얘기해주면 사실 재미가 없어요. 또 가셔서 보셔야 되고, 가서 설명드릴 것도 많고.
아, 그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우리 미스터 최 얘기처럼 터미널이 좀 급조된 느낌이 있었고요. 그죠?
예, 예,
여기 이제 배가 정박했었고, 여기 방파제 같은 곳에 그때 사람들이 다 나와서 사진 찍고, 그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쪽이 이제 서쪽이다 보니까 해질녘에 아주 아름다운 경관을, 그리고 건축 양식들이 저는 오스트리아의 그런 느낌, 그죠?
음, 음,
실질적으로 또 오스트리아가 동유럽의 예전에 합스부르크가가, 이런 얘기는 제가 이제 현장 가서 직접 말씀드리도록 하고, 그래서 오스트리아 느낌도 많고 또 화려하고 그랬었고, 우리가 이제 짐이 안 나와가지고, 그죠?
음. 아, 그죠. 네네. 맞아요.
우리 미스터 최가 이 광장에서 그때 영상을 하나 찍었었거든요, 그죠?
음, 맞아요.
그리고 택시 타고 이제 역으로 갔죠, 그죠?
네, 역으로요.
기차역까지 거리는 사실 그렇게 멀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때 한 몇 분 정도에서, 그죠?
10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한 10분 정도 걸렸고, 대충 그때 20유로까지는 안 나왔던 것 같거든요, 택시비가.
네네. 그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스타치오네인데, 그래서 스타치오네 트리에스테 이렇게 해서 이제 트리에스테 역이라 보시면 되고, 바다를 따라서 쭉 그대로 오면은 사실 이렇게 크루즈 터미널이 있거든요.
아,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도보로 가도 제가 봤을 때 한 20, 30분이면 충분한데, 그때 당시에는 짐이 한 20kg짜리가 있었고, 여기서 이제 택시를 타고 이제 역에 오셔가지고 우리 이제 일행들하고 그때 합류했었던 그런 또 짜릿한 <laughs> 그런 경험을 했었고요.
음, 음. 네네. 네네.
우리 미스터 채 얘기처럼 또 커피의 도시 등등 재밌는 얘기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은 다음에 또 저희와 함께 하시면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네. 아, 맞아요. 아, 네.
그래서 요 광장도 유명하고, 여기 또 운하가 안쪽까지 들어와서 여기 이쁜 건물도 있고, 또 여기 또 위에 성에도 또 볼거리도 좀 있고요.
아, 맞아요. 네. 아, 네네.
여러 가지 또 좀 스팟들이 있더라고요. 그죠?
생각보다 많아서, 그게 사실 그냥 조금, 아, 좀 아쉽더라고요.
네네네.
지금 뒤에서 좀 찾아봐 보니까 갈 만한 데가 엄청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네. 네네. 네네. 그 옛날에 제가 좀 동부지중해를 많이 다닐 때는 대부분 좀 베네치아에서 출항을 했었고, 저도 트리에스테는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뭐 그전에도 물론 잘 알고 있었지만, 그리고 이제 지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옆에가 이제 슬로베니아라 가지고, 사실상 트리에스테는 베니스 투어를 열이면 뭐 8명 정도는 하겠지만, 또 이태리 사람들은 트리에스테 기획하면, 이제 기항을 하면, 여기 슬로베니아의 수도인 루블라냐 투어라든지, 그죠?
그죠? 음, 네네. 음, 음, 네네.
뭐 혹은 이제 포스토니아 동굴, 뭐 포스토이나 동굴이라고 해서 또 유럽에서 가장 큰 뭐 동굴도 있고, 그래서 이쪽도 슬로베니아 투어도 여기서 많이 사실은 할 수가 있고, 저희도 이번에 슬로베니아 투어를 좀 기획을 할까 하다가 이제 비행기가, 그죠?
네네.
이쪽 그 밀라노 쪽에서 이렇게 오는 바람에 <laughs> 그런저런 좀 변수가 있었는데, 요번 이제 6월 동부지중해 같은 경우도 뭐 그런 식으로 아마 트리에스테 아닙니까?
아, 네네. 아닙니다. 마르게라.
마르게라 쪽에서 그렇게 승선 예정이군요.
음, 음,
그런 식으로 해서 관련한 정보는 저희가 또 얼마든지 언제든지 그렇게 또 알려드릴 테니까요.
네네.
그렇게 참고하셔가지고 오늘 간단하게 이제 우리가 동부지중해 시작인 베네치아에 대해서 그렇게 조금 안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도 뭐 이래저래 좀 저기가 많았었어요. 이제 베니스의 환경 문제로 인해서 여기 한참 밑에 있는 뭐 라벤나란 또 도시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네.
이 밑에까지 와서 또 간혹 배가 정박하기도 하고 혹은 기항을 하기도 하고, 라벤나는 참고로 그 우리 또 저기 토스카나의 유명한 피렌체 또 우리 단테 얘기 제가 많이 했었잖아요.
음,
그죠?
네네네.
단테가 마지막 이제 죽고, 원래는 시신이 다 그 피렌체의 이제 묘를 이렇게 이제 가지고 있었는데, 단테는 예전에 추방돼 가지고 라벤나 지역에 이렇게 묘만 있고, 피렌체 산타크로체 성당 안에는 거기에는 갈릴레오 갈릴레이나 뭐 마키아벨리나 유명한 그 출신들의 사람들이, 이런 얘기들을 저희가 쫙 가서 막 해줘야 되는데, 맞죠, 그죠? <laughs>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참 좋은 걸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네, 그죠?
<laughs> 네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오늘 베네치아 간단하게, 어차피 지난 영상 보시면 내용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출발지에 대해서 이렇게 개요를 잡으실 수 있도록 설명을 드렸는데요.
음.
하실 얘기 있으면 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 네네. 근데 사실 이게 가면, 그러니까 오늘 트리에스테를 좀 공부를 좀 많이 해오긴 했는데, 이게 내용이 보면 다 이제 가서 드려야 되는 말씀들이다 보니까, 어쨌든 예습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번에 좀 보면서 느낀 거예요.
네, 맞아요. 예. <laughs> 네네.
이게, 아, 이게 진짜 사실 유명한 도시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꼭 가봐야 되는 도시는 아니고, 느낌에.
네네네. 네.
뭐, 사실 물론 다 이쪽 근처로 오시면 열의 아홉 분은 다 베니스를 가시겠지만, 목적지로 가시겠지만, 그냥 잠깐 시간 내서 가보기엔 참 괜찮더라고요.
네네. 네.
그러니까 사실 이런 지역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아직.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뭐, 사실 이런 지역을 다니기에는 일반 육로 여행으로 사실 너무 어렵고요. 네, 확실히 또 이런 게 또 크루즈 여행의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또 이번에 다시 한번 또 하게 됐습니다.
네네네네.
예.
그렇죠. 이제 예상하지 못한 보석 같은 거죠.
아, 맞아요.
그죠? 예, 그런 지역들이 다니다 보면, 마요르카도 그렇고, 그죠?
예. 네. 어, 맞아요.
예, 저희가 처음 가봤을 때 너무 좋았었던 뭐 그런 부분들, 그런 것들 또한 크루즈의 또 매력이다 라고 또 좋은 결론을 내려주셨네요.
음. <laughs> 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크로아티아의 스플릿, 예전에 여기도 한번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뭐 한 번 더 그렇게 준비를 해볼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미스타리TV의 미스타리, 네, 감사합니다.
미스터 최였습니다.